이 개월, 여섯 시간, 집단 면접, 내비게이션. 의경 시절 소대장님이 경찰은 시민들이 범법자가 되지 않도록 안내하는 안내자라는 말을 듣고 경찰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가장 많이 생각났어요. 시험 공부를 할 때 많은 지원을 해주셨는데 아, 이제 나 경찰 되고 효도할 수 있다 이 생각에 많이 기뻤습니다. 집단 면접 논지랑 주제 같은 거를 알아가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정영 선생님한테 많이 여쭤보고 같은 조원 친구들에게 많이 괴롭히고 지긋지긋하게 매달리고 하면서 많이 극복을 하였습니다. 먼저 합격한 학생들이 전부 다 이정영 선생님을 강추하여가지고 아, 나도 저 합격생들처럼 이정영 선생님한테 배우면 합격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결정하였습니다. 준법 정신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포장을 해야 될지 아니면 있는 그대로 보여줘야 될지 그 질문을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잘 몰라서 굉장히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악성 민원인을 어떻게 상대할래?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알바 경험을 녹여내면서 말을 해서 굉장히 수월하고 제 답변을 듣고 면접관들 표정을 보니까 합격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를 포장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너를 보여줘, 이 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헌법이나 경찰학개론 배경 지식이 있다면 면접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수험생들 사이에서 면접은 환산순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겪어본 바로 고환산이라고 무조건 합격하는 것도 아니고 저환산이라고 무조건 불합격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정영 교수님 사랑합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